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OpenAI가 개발한 언어 모델인 ChatGPT의 인기가 최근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다양한 질문이나 명령에 대해 마치 인간과 같은 응답을 생성해주며 챗봇 및 자동 작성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상적인 성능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능력은 항상 필요하며 ChatGPT로 대체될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간의 능력이 필요한 가장 주된 이유 중 하나는 모든 AI 모델과 마찬가지로 ChatGPT가 훈련된 데이터에 의해 한정된다는 것인데요. AI 모델은 주어진 데이터에서 학습한 패턴을 기반으로만 응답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즉, 이전에 접한 적이 없는 새롭거나 고유한 상황을 이해하거나 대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인간은 새로운 문제와 상황에 대처할 수 있고 새로운 경험에 적응하고 배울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인간의 능력이 필요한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ChatGPT와 같은 AI 모델은 비판적 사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모델은 인간과 유사한 응답을 생성할 수는 있지만 제공된 정보에 의문을 제기하거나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진 중요한 능력 중 하나로 받은 정보를 기반으로 평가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ChatGPT는 인간의 행동에 대한 이해와 연결에 중요한 감정과 공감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복잡한 인간의 상호작용은 ChatGPT가 제공할 수 없는 비언어적인 단서와 공감 및 맥락 이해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ChatGPT는 인간과 같은 응답을 생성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인간의 능력은 여전히 필요하며 AI 모델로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적응력, 비판적 사고, 감성지능은 모두 ChatGPT가 갖지 못한 필수적인 능력이며 앞으로도 계속 필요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ChatGPT가 대중적으로 유행하더라도 인간의 능력이 여전히 중요하고 필요하며 대체 불가하다고 주장하는 글을 써달라는 요청에 ChatGPT가 50초 만에 작성해준 내용입니다. 즉, 첫인사 빼고는 ChatGPT가 써준 거를 번역만 해서 그대로 읽어드린 건데요. 놀랍지 않나요? ChatGPT는 출시 5일 만에 100만 명의 사용자를 달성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출시부터 100만 명 사용자까지 걸린 시간이 넷플릭스는 3.5년, 페이스북은 10개월, 아이폰은 74일이었다고 합니다. ChatGPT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강력한 인상을 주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검색 서비스를 대체할 서비스라는 평가를 받으며 구글도 비상이 걸렸다고 하죠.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니 우리가 검색을 하는 주된 이유가 단편적인 정보들을 모아서 내가 알고자 하는 하나의 완전체 정보를 만드는 게 목적인데요. ChatGPT가 그 과정을 직접 그리고 매우 짧은 시간에 해주다 보니 단어를 검색해서 링크에 들어가고 정보를 모으는 행위가 번거롭게 느껴집니다. 현재 3.5 버전 모델은 2021년까지의 제한된 정보를 기준으로 작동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더 많이 그리고 더 정교하게 학습된 모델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기도 하고 조금 무섭기도 하네요. 이런 서비스가 효율성을 높이고 생산성을 향상시켜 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이로 인해 누군가의 업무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동차가 발명되면서 수많은 말과 마부들이 그리고 마차 만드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은 것처럼요. 그 대상이 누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누구나 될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ChatGPT가 알려준 내용이 내 업무 그리고 내 인생을 위한 힌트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주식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이런 시대 흐름을 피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피할 수 없다고 즐기기만 해서는 안 되고요. 피할 수 없다면 매수해야 합니다. 어떤 대상이 나의 이익을 갉아먹을 위험이 있을 때, 그리고 그 위험이 매우 위협적이고 피할 수 없을 때 가장 좋은 전략은 그 대상의 이익이 나의 이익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콜라, 커피, 아이폰, 신용카드, 유튜브 등 때문에 코카콜라, 스타벅스, 애플, 비자, 구글 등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것처럼요. ChatGPT의 개발사인 OpenAI는 비상장 기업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되는 내용으로는 Microsoft가 초기에 1 billion 달러를 투자했었고 최근에 10 billion 달러를 더 투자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다행히 Microsoft는 이미 보유 중인 기업이라서 마음이 조금은 놓이네요. 어느새 바짝 곁으로 다가온 인공지능의 시대, 과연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나는 공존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